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한 주간 보도해드렸던 인터넷 소식 중 영상으로 전해드리는 위클리 뉴스 시간입니다. 네, 김정순 기자가 경기 남부권 소식을 간추려 보도합니다.
민선 팔 기는 대도시를 넘어 백만 특례시의 기틀을 마련하는 시점에 있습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의 민선 팔 기 첫 언론인 간담회에서 이와 관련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먼저 평택시 발전사를 시작으로 민선 팔 기 핵심 목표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그다음에 저기 터미널도 좀 옮기게 되면 그쪽도 이제 개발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평택경찰서가 이제 이전하게 되고 박애병원도 이전하게 되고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이게 큰 파급 효과를 주지 않겠나 해서 구도심을 바꾸는 작업들을 저희가 추진하는 것이고,
지속가능 첨단도시와 미래세대 희망도시, 조화로운 균형도시, 푸른하늘 맑은 도시, 그리고 화합하는 국제도시를 중점 추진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지금 대중교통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이번에 저희들이 조직 개편을 확대할 거고요. 그리고 대중교통 용역은 이미 끝나 있습니다. 제가 시장되고 바로 용역에 들어가서 결과가 나와 있는데 선거 전에 하면 굉장히 또 무리가 따를 것 같아서 저희가 유보를 시켜놓은 상태고, 지금 그 나온 용역 결과와 또 추가로 여러 가지 저희들이 연구를 계속 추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와 카이스트 평택캠퍼스를 연계한 세계반도체 중심 도시를 이루고 자동차 클러스터, 수소선도 도시 등 미래산업 육성과 경기 남부 교통 핵심 도시로 지속가능 첨단도시, 그리고 의료복합타운과 국제학교 등 핵심 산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전 이 항만의 운영에 대해서도 지자체로 이관을 앞으로 계속 해야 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고, 특히 이런 중요한 결정은 지자체하고 협의를 해야 되는데 협의도 전혀 없었던 데 대해서 저희 평택시로서는 굉장히 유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그리고 평택시는 기존의 면적, 면적을 이렇게 유지하는 것으로 해서 저희 사업자도 다 공모를 저희 평택시 했다가 이제 이게 다시 해수로 넘어왔습니다만 해수부에서, 해수부에 그렇게 사업자들이 다 신청까지 다 해놓은 상태인데 전혀 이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축소시키는 것은 행정에 어느 신뢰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원래대로 해야 되는 것이 평택시 입장이고, 아마 해수부도 이런 생각, 지자체의 입장을 많이 고려 좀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까지 평택 소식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